김건희 여사란 말을 좀 안 썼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여사란 말을 쓰면 막 이렇게 두드러기가 올라오는데요. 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뭐 그렇게 칭하고 싶은가 본데, 예, 김건희 특검팀 구성을 앞두고 아산병원에 입원을 했다는 예, 기사가 오늘 쏟아져 나왔습니다.
네.
씨비에스에서 자꾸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김건희 여사라고 서울 아산병원에 입원을 해서 치료를 받고 있다. 그래서 오늘 입원을 결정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문제는 검찰 수사와 향후에 있을 특검팀의 수사를 피해가기 위해서 꼼수로 입원한 것이 아닌가라는 이제 얘기들이 나오고 시작을 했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네. 뭐 전형적인 피해가기, 수사 피해가기 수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아마 자기가 좋아하는 안전한 그리고 자기를 보호해줄 만한 그런 곳을 찾지 않았나 숨어 들어가는 거죠.
과거에 이제 뭐 기업 총수들이라든가 아니면 좀 힘 있는 사람들이 꼭 경찰, 검찰 조사를 앞두고 꼭 병원에 입원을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때 가장 많이 입원하는 병원 중에 하나가 바로 저 아산병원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왜 아산병원일까? 궁금하시죠, 여러분들? 요 사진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네. 아주
네. 캄보디아, 요즘 뭐 많이 화제되고 있는 그 캄보디아에 가서 그 옥로타군, 예, 심장병을 뭐 수술해 준다고 하면서 우리나라에 있는 병원에 입원을 시켜주고 심장 수술을 해줬지 않았습니까?
네.
그 병원이 바로 아산병원입니다.
그 테레사 수녀 따라서 했던 사진이죠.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아산병원과 김건희 씨와의 관계가 어느 정도 이제 어, 밀접한 관계가 유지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이유로 아마 아산병원으로 숨어 들어간 것이 아닌가라고 추정이 됩니다.
네. 음.
자, 김충식에 대한 얘기와 어, 그에 관련된 이제 얘기를 지금부터 단독으로 보도를 드리겠습니다. 김충식, 아직까지는 저희 열린공감티비만 드립답하고 있는, 예, 윤석열의 장인으로 통하는 사람, 또 김건희의 새아빠로 통하는 사람입니다. 천구백삼십구 년생이고 일본 태생입니다. 그리고 어, 법률적으로 제출하는 문서에 통일교 한국 지부장이라고 기입이 되어 있기도 하고 상당히 많은 검찰, 경찰, 정재계 인맥을 보유하고 있기도 합니다.
네.
최은순과 함께 예, 각종 사업체를 약 오십여 개 정도를 운영하기도 했던 사람이지요. 자, 문제는 어, 김충식 주변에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 중에서 몇몇은 이 김충식이라는 어, 사람의 어떤 생각과 그의 영향력으로 대한민국이 이상하게 움직이는 거에 대해서 불만을 갖고 있는 지인들이 한 명, 두 명 생기기 시작을 했어요.
네. 네.
그들 중에 몇몇이 저희 열린공감티비에서 설득을 통해서 취재원이 되어 주셨고, 그분들 중에서 몇 분이 계속해서 김충식에 대한 여러 가지 제보 내용들을 제보를 해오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이제 보도드릴 내용은 김충식의 최측근 주장을 하는 겁니다. 어, 주장을 하는 건데, 선거 전날 유월 삼일이 선거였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저희 신명 개봉일이 유월 이일이었는데 <laughs> 유월 이일 날 어, 김건희 가족 모두가 예, 코바나 컨텐츠에 다 모였었다라고 합니다.
네.
거기서 대책회의를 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아크로비스타가 이제 리모델링이 들어갔나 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어, 거기서 뭐 좀 좋은 분위기에서 사고 싶었나 보죠.
네.
네, 리모델링이 들어갔다는 얘기도 하고 있고요. 인테리어 공사를 했다는 얘기죠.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그 이번에 선거 전날
응.
이일날 코바나 컨텐츠에서 가족이 다 모였고, 이일날, 삼일날 선거했잖아.
이일날? 아, 네.
이일날 코바나 컨텐츠에서 가족이 다 만났고, 또 오일날 가족이 다 만났고, 코바나 컨텐츠.
응, 어.
지금 리모델링 한대.
네, 어, 저 녹취를 저희가 확보한 것이 한 달 전이거든요.
네.
네, 한 달 전에 확보를 해서 갖고 있었다가 오늘부터 하나씩 하나씩 보도를 할 거고, 주요 구체적인 내용은 이제 이번 주 수요일 취재 공책 시간 때부터 할 거고, 오늘은 이제 기본적인 내용만 보도를 드릴 예정인데, 후반부에 보시면 이일 날 가족이 다 모였고 오일 날도 다 모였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크로비스타에서 사진이 찍혔습니다.
네.
자, 바로 이 사진인데요.
음.
네, 일요신문 기자한테 찍힌 거죠.
네.
예, 아크로비스타 앞에서 다 가족 모임이 한 것이 사진이 찍혀서 저 제보자의 주장이 아닌 사실로 확인이 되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렇죠.
대책 회의를 했겠네요.
저렇게 이제 서로 이제 크로스 체크가 된 거인데요. 자, 문제는 이분이 김건희를 너무 잘 알고 있고 김건희를 수시로 만났다고 주장을 하십니다.
네.
그래서 김건희라는 사람에 대해서 이제 첫 제보자가 물어보니까, 첩보원이 물어보니까 저분이 이제 뭐라고 주장하냐면은 김건희는 피도 눈물도 없는 사람이다. 그리고 엄마도 다 고쳤다.
네.
그러니까 성형수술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성형. 네.
저 실제로 뭐 최은순 씨도 성형수술을 굉장히 많이 한 걸로 보입니다.
네.
쌍꺼풀 수술도 한 걸로 보이고요. 자, 근데 왜 그렇게 당당하냐? 그 집안 사람들은. 그러니까 그들 입장에서는 당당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라는 얘기도 하고 있고요. 충격적인 얘기를 해줬는데, 이 김건희 씨가 걸을 때 걸음걸이가 이상하잖아요.
네. 조금, 네, 구부정하죠? 약간, 네.
나이가 칠십이 년생인데 나이에 비해서는 약간 꾸부정하고 약간 좀 노회한 사람처럼 할머니 걸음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게 팔도 이렇게 휘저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뭔가 이렇게 배를 이렇게 쑥 집어넣고 꾸부정한 자세로 걸어가잖아요.
네. 네, 예전에는 뭐 좀 약간 휘청휘청하는 것도 있었고,
네, 네. 그 이유가 날씬해지려고 갈비뼈 두 개를 뺐기 때문에 그렇다 합니다.
네. 추정이죠.
예.
<laughs> 갈비뼈.
어, 뭐 이분, 이분의 주장이기도 하지만,
양쪽 하나씩 아니면 두 개씩인지 궁금해요.
네. 뭐 너무나 충격적인 얘기를 들어서 일단 들어보겠습니다.
네.
아니야. 피도 눈물도 없어 보여, 옆에서 보면.
아, 그것도 그렇지만 근데
엄마도 고쳤어. 많이 고쳤어.
아,
엄마도 고쳤지, 그러면. 딸이 고치는.
아니 근데 엄마가 지, 그 지금 딸하고 사위가 지금 감옥 가기 일보 직전이잖아.
응.
근데도 엄마가 뭐 그래도 당당하던데.
아, 자기도 또 갈 건데, 뭐, 자기는 안 가나?
아, 근데 그러면 자기가 좀 몸을 숨기고 있거나 이래야지.
아, 그런 거 없어.
선거 때 선거날 김건희 나오는 거 보고 저는 진짜 제가 정신이 안.
다리가 이렇게 벌어졌어, 원래. 그래갖고 이렇게 걷는 게 좀 이상하잖아. 할머니처럼 걸어서. 옆구리에 갈비뼈를 두 개나 뺐대잖아.
왜요?
날씬해지려고.
김건희가?
응, 응.
김건희 씨는 왜 이렇게 예뻐지려고 했을까요? 누구한테 예뻐 보이고 싶어서 그랬을까요?
모든 남자. <laughs> 아니에요.
아니요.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김건희가 믿는 신에게, 예, 저희 신명의 영화에서도 그 대사가 나옵니다.
네. 아, 더 예뻐져야 해.
신께 예뻐 보이기 위해서 네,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아,
라는 말을 하는데 저 개인적인 추정입니다. 네.
신은 마음을 보지 않을까요?
그런데 아무튼 뭐 김건희는 자신의 외모를 예쁘게 가꾸어서 자신이 믿는 신에게 예뻐 보이고 싶어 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음.
자, 문제는 갈비뼈를 과연 뺄 수 있는지, 날씬해지기 위해서.
네.
진짜 그런 일이 벌어졌어요. 실제 그런 일이 많습니다. 날씬해지려고요. 어느 한 미국의 모델은 무려 여섯 개나 뺐답니다.
어, 끔찍하다.
<laughs> 네, 실제 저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마 성형 쪽에서도 실제 날씬해지기 위해서 여성분들이 간혹 갈비뼈 제거 수술을 예, 하고 있기도 한다고 합니다.
네.
윤석열이 계엄 선포할 때 술을 마셨다라는 보도가 있었지 않습니까? 실제로 김종대 전 정의당, 정의당 의원이 제보를 받았다고 하면서 예, 계엄 당일날 술을 마셨다라는 제보가 있다고 하면서 보도를, 아, 방송을 한 적이 있었단 말이죠.
네.
그런데 오늘 저희가 어, 보도드리는 이 내용도 김충식의 최측근이 예, 윤석열이 계엄 당일 술을 마셨다는 얘기를 김충식이가 자기한테 전해줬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네.
들어보시겠습니다.
열 시 이십 분인가 또 돌아 또 술 처먹었네.
아,
<laughs> 다 금방 내가 몇 초도 생각 안 하고 또 술 처먹었네.
어, 응,
미쳤네. 대통령이 미쳤구만. 아, 네가 내려오려고 미쳤구나. 미쳤다 그랬어. 대통령 미쳤네.
응,
계엄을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뭐 때문에 계엄을 하는 거야?
응, 맞아.
저기 이재명이 죽이고 뭐 한동 한동훈이 바른 말 한다고 죽이고 한동훈이하고 <clears throat> 김건희하고 썸씀이 있어.
응. 아, 그래요?
그럼 아 그게 있기 때문에 너무 한동훈이가 잘 알기 때문에 한동훈이 죽이라.
음,
김건희가 시키는 대로 다 해가지고 그랬는데 나중에 김건희가 말을 안 들으니까 여사님 좀 자제시켜야 된다 이러니까는 한동훈을 죽으라고 미워했다고.
아,
그래서 한동훈이 죽이려는데 목록에 들어있잖아. 자기 자기 저긴데 후배인데 한동훈이 죽일라 그랬다니까는.
맞아, 맞아. 근데 막
김건희하고 얼마나 많은 통화를 저기 문자를 주고받고 했는데 그러면.
그런 분은 좀 막지. 좀 계엄 이런 거.
아 아니 박수 치더라고.
조언을 해.
좋아서 죽인다고. 이재명이 죽이는 것만 생각한다고. 참말로.
어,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네.
이재명이 죽이는 것만 생각한다고. 충격적이죠.
그렇죠.
네. 박수치고 좋아, 좋아했다. 이재명이 죽이는 것만 생각하면.
네.
그러니 실제로 이재명 대통령을 정말 죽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저들은. 그리고 김충식과 김건희가 얼마나 많은 통화와 문자를 주고받는지 모른다. 그러니까 거의 뭐 수시로 경제 공동체라고 말을 할 정도이니까 그렇게 아마 연락을 주고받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런 김충식에게 전화를 해서 우리 원장님 열린공감티비 가만두지 마십시오.
네.
그래서 제가 강진군을 밀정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자, 김건희가 계엄에 개입했다, 개입한 것 같다라는 첫 번째 질문에 음, 이분은 또 이렇게 말을 합니다. 프로포폴을 맞으러 갔다. 자기가 다 해주고, 그러니까 그 계엄에 대한 모든 그 프로세스를 김건희가 윤석열한테 다 코치를 해주고 해주고 자기는 편하게 프로포폴을 맞으러 갔다라고 이제 또 얘기를 합니다.
인수인계를 하고. 네. 네.
나중에 퍼즐을 하나씩 하나씩 맞춰보니까 실제로 계엄 당일날 김건희 씨가 박동만 성형외과에 들려서 세 시간 정도 머물렀다라는 또 보도가 있었단 말이죠.
초창기에 있었죠.
네, 들어보시겠습니다.
네.
개입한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아니 해주고만 해고 지가 다 해주고 써주고. 저는 프로폴 맞으러 갔잖아.
아,
성형외과에 갔잖아. 세 시간 누워있다 왔잖아.
아, 아,
성형외과 가서. 그때 저는 거기 가서 있었다고. 나라가 뒤집어지는데 <laughs> 사람 다 죽이라.
아,
사람 죽으면 묶는 자루까지 다 만들었대.
아, 그래요.
어마어마 만들어놨대. 그리고 북한 놈들이 와서 죽였다고 한다고 북한 군복을 다 만들어놨대.
아, 그거는 제가, 마- 어, 저는 그거는 봤어요.
북한 옷을 다 만들어놨대.
어, 그러니까 미쳤어.
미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사전에 국군의 날 행사 전에 삼월 달에 다 계획이 된 거야.
응, 응. 아, 근데 김건희가 그런 거 보면은 치밀해.
치밀한 정도가 아니야. 그래갖고 영구 집권을 하려고 영구 집권을 해서 지가 통일 대통령이 되는 미친년이야.
음, 미친년이지.
이제 그동안 퍼즐처럼 어, 나왔던 여러 보도들이 저 얘기로 다 이렇게 맞아서 떨어져가는 그런 느낌을 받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요.
네, 영현백 속에 뭐 자, 자루라고 말을 하는데 영현백 같은데, 네, 그 속에 어쩌면 저도 들어가 <laughs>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보면 끔찍합니다.
그렇죠.
네. 자, 첫 번은 김건희의 정신세계가 이상한 것 같다라고 질문을 하자 저 측근은 김건희가 맨정신으로는 살지 않고 있다고 또 주장을 합니다. 그러면서 정말 또 충격적인 주장을 했습니다. 들어보시겠습니다.
정신세계가 이상해.
정신세계가 이상하다니까. 걔가 지금 본정신으로 안 살아. 맨날 프로폴 그거 맞아가지고 뺑 해갖고 산대. 밤에 잠을 안 잔대. 잠을 안 잔대. 맨날 낮에 졸아. 어디에 서 있어도 졸고 맨날 졸아. 밤에 잠을 안 자고. 밤에 미쳐서 돌아다니니까 밤에.
아, 정말이에요, 그게?
얼굴을 그렇게 감고 허옇게 감고 신랑도 놀랜대.
아,
술 먹고 물 먹으러 일어났다가 내일 아침에 나오려면 감아야 되니까 광대뼈랑 다 나오고 이러다가 그래 그렇게 만들었으니.
어, 음.
어, 뭐 그동안 이제 알려졌던 내용들이 사실로 좀 조금씩 조금씩 굳어져가는 느낌인데요. 저번에 주장에 의하면은 김건희는 낮과 밤을 거꾸로 살고 있는 거고 밤에 도통 잠을 못 잔다라는 겁니다.
네. 음.
그래서 프로포폴을 맞을 수밖에 없고 프로포폴 약물의 도움을 받아서 겨우겨우 잠을 든다는 거죠.
네. 그 프로포폴은 다 어디서 올까요?
그렇죠. 그것도 다 조사를 아마 김건희 특검에서 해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요 프로포폴 관련된 얘기는 어, 내일 모레 수요일 날 취재 공책 시간에 좀 더 어, 저번에 주장을 제대로 어, 취재를 한 내용들을 어, 보강해서 보도를 해드릴 생각입니다.
네.
자, 최근에 레거시 미디어에서는 검찰에서 흘러나오는 소식을 단독 보도로 많이 쏟아내고 있기는 한데요. 열린공감티비가 삼 년 전에 보도했던 내용이 바로 통일교의 윤영호 본부장 관련된 내용이었습니다.
그때 통일교의 그 윤 본부장과 건진법사 그리고 김충식으로 인한 그 가교 역할을 통해서 김건희와 윤석열에게 어떤 선거자금이 건네간 걸로 추정이 된다는 보도를 한 바 있었는데요.
네.
그게 최근에 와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사실로 밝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열린공감티비는 이미 벌써 오래전에 이 김충식과 윤석열 집안, 그러니까 김건희 집안이죠. 뭐 김건희 집안의 어, 오빠인 김진우, 막내 동생인 이제 김진한 등이 저렇게 아, 인도네시아와 함께 여러 사업을 진행을 했다라는 결정적인 증거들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
네. 이미 방송이 나갔죠?
네, 이미 오래전에 방송을 했던 거였는데 아직까지 뭐 저렇게 증거를 공개를 해도 받아주는 뭐 언론사가 없긴 합니다만은 이게 바로 결정적인 증거들입니다.
네.
바로 김충식이가 버린 쓰레기 더미 속에서 찾아낸 인도네시아와 말레이시아, 캄보디아의 방문자 명단인데 당시에 김충식 한국교양문화원장과 양승택 전 정보통신부 장관, 그리고 권경수 전 국토관리청장, 다음에 이준선, 최은순, 예, 프리즘 호텔 대표이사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예, 저희가 방송을 한 바 있습니다.
네. 네. 명단이 아주 잘 정리되어 있네요.
그렇죠.
<laughs> 네.
그러니까 저 때부터 어, 김충식은 이제 최은순, 김진한, 김진우 그, 그렇게 그 김건희 집안들과 함께 어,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캄보디아, 동남아시아 사업에 예, 여러 가지 일들을 진행을 했던 거였는데 김충식이가 캄보디아에도 매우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서 사업을 했던 걸로 보입니다.
네. 음. 네.
이 김충식이가 버리간 여러 서류 더미 속에서 찾아낸 것 중에 하나가 예, 국가원로회의라는 이상한 단체를 하나 만들어 놓고 여기에 들어가 있는 어, 문서들을 저희가 확인을 해봤는데 그 문서들은 나중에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은 검찰은 그 통일교의 캄보디아의 그 오디에이 사업 수주를 위해서 청탁을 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는 거거든요.
음. 네.
그 오디에이라는 게 뭐냐면 공적개발 원조 비용을 말합니다. 공적으로 개발하는데 다른 나라에 원조를 하는 건데, 네, 나라 돈을 캄보디아하고 인도네시아에 이 윤석열이가 무려 육백사십팔억 오천만 원씩 총 천이백구십칠억 원의 예산을 편성해서 집행을 한 겁니다.
나라 돈 쓰는 거죠. 아.
야, 이, 이 돈을 <laughs> 이게요, 천구백팔십칠 년 이후에 한 번도 편성된 적이 없는 이 오디에이.
<laughs> 네.
천구백팔십칠 년 이전 이후로는 없었던 이 오디에이를 예, 공적개발 원조라는 이 비용을 윤석열 정권 들어와서 우리의 세금을 가지고 캄보디아와 인도네시아에 집행을 해준 겁니다.
다른 예산 다 깎아가면서.
네, 바로 김충식이가 이렇게 보십시오.
네.
뭐라고 적혔습니까? 캄보디아 출국, 그리고 여권, 이게 나온 겁니다.
네. <laughs> 네.
네.
놀러 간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그 이 통일교 관련해서 건진법사와 연결해 준 사람을 저희는 김충식으로 보고 있거든요.
음.
같이 예, 윤석열 부인 김건희를 통해서 공적 자금으로 캄보디아의 여러 사업을 추진한 게 아닌가 강력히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자, 그 인도네시아와 말레이시아 그리고 이 캄보디아의 예, 관련된 동남아 사업권을 연결해 준 것이 김충식으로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열린공감티비는 여러 차례 뭐 보도를 드렸지만은 어, 말레이시아에 이어서 캄보디아에 진출했다는 이 보도가 지금 현재 여러 또 매체에서 나오고 있고, 한 매체에서는 뭐 김건희 일가가 캄보디아에 은행을 차렸다는 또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네.
요건 저희가 좀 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만은, 자, 그래서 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 좀 찾아봤는데 대충 이렇게 추정이 돼요. 일본의 자금이기 때문에 김충식은 우리나라보다는 일본을 위한 사람이라고 저는 추정되거든요. 뭐 이런 얘기까지 문서가 발견이 됐어요.
네.
일본 문제, 한 종친 그 대종회 서류라고 해놓고는 봉투 뒷면에 김충식이가 적은 글귀인데요. 일본 문제로 어, 사무실도 왔다 갔다,
음.
당진에 가봤다, 현장감이 갔다, 뭐 저런 이상한 글씨가 적혀 있는데, 저걸 또 어떻게 저는 추정을 하냐면은, 열린공감티비는 어떻게 추정하냐면은, 일본은 일본 문제자고 되어 있습니다. 일본은 아, 지리적으로 섬나라이고 여러 가지 문제 때문에 뭐 지진도 많이 일어나고 해서 곧 일본 폭망설이 있잖아요.
그렇죠.
대지진이 온다, 뭐 이런 말들 때문에 그 난키반도 그쪽에 그렇게 해서 어 예로부터 아주 오래전부터 이 이제 대, 대북 공정을 획책을 해왔단 말이죠.
네.
저희 신명이라는 영화에도 나오긴 합니다만은.
네.
아, 그래서 그 교두보 역할을 할 한반도를 차지하기 위해서 임진왜란도 일으키기도 했었고 여러 가지 일들을 했었죠. 그런데 자위대가 갑자기 한국에 들어올 수는 없잖아요. 그리고 일본이 갑자기 한국에 들어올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뭔가 명분이 있어야죠.
네, 그래서 여러 가지 명분을 만들어냈죠, 지난 정권에.
네.
그러다가 일본이 들어올 수 있는, 일본 자위대가 됐던 일본 국민이 됐던 일본 정치 세력이 됐던 간에 여러 지역들을 살펴봤을 겁니다.
네.
그 중에 한 곳이 충남 당진으로 보입니다. 네, 예.
당진이 가기 좀 좋다고 생각했나 봐요.
그래서 그쪽에 충남 당진 쪽에 굉장히 많은 개발 사업을 하면서 김충식과 최은순이 땅을 많이 사기 시작을 했었어요.
네. 네.
예. 그러고 나서 최종적으로 결정한 거는 디엠제트로 결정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디엠제트는 국정원과 함께해서 땅을 불어받기도 했었고, 그 증거들을 저희가 계속 보도를 해왔지 않습니까?
음. 네.
최근에 발견한 김충식의 수첩 속에서 굉장히 많은 이제 서류들과 관련된 자료들을 저희가 찾고 있는데, 네, 통일교 자본을 세탁하려면 어떤 형태든 간에 통일교에 어, 굉장히 그 자본 담당하는, 자금 담당하는 사람들과 밀접하게 김충식이 연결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 사람들의 이름이 나왔습니다.
이천십구 년 다이어리. 네. 네.
통일교 김재봉, 지철. 저 사람들이 이제 통일교에 관련된 자금을 담당하는 사람들로 알고 알려져 있거든요.
네.
그 다음에 한학자 비서까지도. 그리고 이 사람은 왜 이렇게 군인들을 많이 하는지 모르겠어. 문제는 통일교 화살표 윤석열.
통일교에서 윤석열로 뭐가 갔다는 뜻입니다.
요거는 진짜 솔직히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 통일교 쪽에서 윤석열한테 뭔가가 갔다는 소리잖아요.
<laughs> 그런 거죠. 뭔가 생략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뭐가 갔을까?
네.
반드시 특검을 통해서 밝혀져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자필로 그냥 끄적인 거에 불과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다시 한번 김충식의 목소리로 뭐라고 떠드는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선명에 온 네. 내가 또 가까웠어요. 지금 팔월 달에 문선명 지금 그 셋째 아들이 정권을 다 잡았거든. 근데 걔가 나를 더 잘 알아. <laughs> 걔 장인이 곽정환이에요. 네. 세계일보 사장도 하고 또 어, 저기 강동구청 앞에 녹색 빌딩이라고 아주 빌딩 아주 큰 거 있어요. 네. 지금 거기 지금 글로 출근하신다고. 큰 딸이 글로 갔고요.
가까운 사이가 확실하네요.
그렇죠.
저렇게 속속들이 다 알 수 있다는 게.
시청, 그럼요.
예.
시청자 여러분, 저런 내용을 여러분들 일반인들이 알 수 있겠습니까? 저런 자에게 우리 원장님, 열린공감티비 가만두지 마십시오.
네.
네, 유탐사의 강진구 일당이 밀정이라고 제가 주장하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네.